케나프라는 식물 들어보셨습니까? 서아프리카가 원산지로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를 잘 걸러내 친환경 식물로 각광받고 있는데요. 척박한 땅인 새만금에서 시험재배를 통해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. 무엇보다 성장 속도가 빠르고 그 쓰임새도 매우 다양합니다. 엄상연 기자가 소개합니다.
성인의 키를 훌쩍 넘는 식물. 지난 유월쯤에 심었는데 불과 사 개월여 만에 폭풍 성장했습니다. 아프리카가 원산지인 케나프로 기후와 토양에 대한 적응력이 높아 이렇게 척박한 새만금 땅에서도 잘 자랐습니다.
어떤 환경에 있어 가지고 가장 적합한 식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탄소 중립 시대를 맞이해 가지고 어, 앞으로 지구 그 온난화라든지 그런 환경 저해를 막는 그런 최고로 적합한 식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
식물 내에 천공이 많아 흡수력과 응집력이 우수하기 때문 탄소 분해 능력이 소나무의 아홉 배에 이릅니다. 그 쓰임도 다양합니다. 외국에서는 이미 자동차 부품 제작이나 건축 자재로 활용되고 있고 종이와 섬유, 친환경 일회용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식용도 가능한데 사료용으로 쓸 경우 식물성 단백질이 소고기 단백질 함량보다 높고 사람에게는 특히 천연 인슐린 성분으로 당뇨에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
지금 따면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좀 까끌한 예, 예. 그런 것도 좀 있는데 밥을 해놓은 거는 전혀 또 다른 음, 저기예요. 그래서 아, 오늘 이걸 따면서 야, 케나프는 정말 양파같이 까도 까도 이거 새로운 것들이 많이 나온다는 그런 생각이고요.
한 농업법인에 의해 올해 시험 재배된 케나프는 만 그루, 재배 면적을 계속해서 늘려나갈 예정으로 새만금을 케나프 산업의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.
이런 공장들이 여기에 다 들어와서 제품으로 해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재배지와 어, 산업단지가 같이 어우러진 케나프 특구 같은 것이 만들어지면 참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
한편 이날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케나프 잎따기 체험과 함께 케나프 잎으로 만든 다양한 음식들을 선보여 호응을 얻었습니다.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.